양천구 목동에 위치하고 있는 이 파리공원에 오면은 이렇게 에펠탑이 이렇게 철골조물로 조각품처럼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요. 이 내용을 보면은 1987년 7월 1일 파리 광장이 서울시청 임직원 및 생세르 프랑스 사관생도단이 참석하에 개원했다라는 그런 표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에펠탑이 물론 이제 저희가 파리에 있는 에펠탑을 가보기도 했었는데 한 두 번 정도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 파리공원의 이쪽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팔괘로 만들어졌고 이렇게 다 의미가 있는 그런 그 조경을 해놓은 거, 조경 대상에 빛나는군요. 그래서 그런 그 다 느낌이 있는 그런 공원으로 보입니다. 이곳 파리공원의 경우에 그 파리공원의 해시계라는 에세이집을 아주, 아주 오래전에 이곳에 거주하는, 이 인근에 거주하는 윤은기 선생님, 방송인이시죠. 그분이 이제 쓴 책이 파리공원의 해시계라는 책이 있었는데, 바로 이 자리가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이 파리공원의 해시계라는, 그 실제로 파리공원, 여기 공원에 해시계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모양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<laughs> 해시계가 아니라 제대로 된 첨탑형 고급 그 해시계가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후로 그 윤은기 박사님과는 저와의 그 관계성이 있어서 방송에 초대하기도 하고 회사의 내부적인 방송 초대하기도 하고 그랬던 일이 있고, 지금도 동네 <laughs> 주민으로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그 파리공원의 해시계 그 에세이가 나오는 곳 바로 그 지점인데, 그 지점에는 지금 어린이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망으로 된 이런 구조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, 어린이들이 자주 여기서 노는 거를 제가 목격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길이 이렇게 숲길로 따라서 제가 그 반려동물 하늘이와 같이 산책을 했던 그런 그 길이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. 사람이 이렇게 길을 걷다 보면 생각을 하게 되고, 그 생각이 때로는 에세이로 또는 뭐 시로 또는 뭐 소설의 모티브가 되기도 하지만, 저는 이 길을 따라서 이 파리공원 근처에 있는 성당으로 다니는 수녀님들의 뒷모습을 보고서 글을 쓰기도 했었습니다. 최근에 들어서 파리공원에 설치된 이 분수대가 상당히 또 호응을 받고 있고, 지금 이제 오늘 여기 이제 파리공원에 이 분수